아, 오늘도 이제 할 일 뭐 하진 않았지만, 아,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아, 이거 집에 거미줄만 치네. 먹을 것도 이제 다 떨어져 가는데. 아, 금게, 아, 돈도 이제 떨어져 가네. 아, 아, 근데 뭔 소리야 이거.
음, 여기 잘하는 데 맞나?
뭐야 쟤. 뭐야 저, 뭐야 저 거지는?
음,
뭐야, 왜 우리 집 왜 들어와?
문이던데.
어? 아, 왜 손님으로 거지가 들어오네?
음, 예예예예예.
에.
아, 계단 짱 많네.
아, 뭐야 이거. 갈 곳 없어서 이거 집 없어서 일로 와서 자려 하는 건가?
음.
저기요!
예.
저, 아, 완전 그, 아, 이거 진짜 거지잖아.
안녕하십니까.
저기 거지야, 미안한데 나는 너를 재워줄 수가 없어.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그러니 다시 나갈래?
부탁할 게 있어서 왔어요.
부탁?
의뢰, 의뢰.
그래? 잠깐만. 그 내가 누군지는 알지? 나 건축가야, 건축가. 천재 건축가.
어, 압류, 압류.
아니, 아니 그럼 이것도 알고 있니?
알고 왔습니다.
어, 그 의뢰를 하려면은,
손님이 안내 어딨지? 여긴가?
아니 아니 그게 의뢰를 하려면은 돈이 필요해. 근데 너는 딱 봐도 돈이 없어 보이네. 미안한데 나가줄래?
어? 저 엄청 부자예요.
라고 거지가 말하네.
<laughs>
<laughs> 이거 참, 아, 이거, 아,
아, 일단 의뢰 내용만 들어주세요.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잘 시간인데. 오케이, 한번 말해봐.
아니, 얼마 전에 예고장이 왔어요.
응, 응. 어, 어, 그래, 그래. 예고, 예고장?
예고장. 예.
무슨 예고장?
도둑이 저희 집을 털겠다고 예고장이 왔어요.
어.
바로.
너네 집을 털겠다고?
예. 네.
아, 야, 무슨, 야, 그 친구도 거지 도둑인가 보다. 거지 집을 터냐?
<laughs> 아, 진짠데?
아, 양심이 없네. 진짜. 아, 너 돈은, 돈 있다고?
진짜예요. 네, 돈 짱 많아요.
아, 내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너 같은 거지를 보니까, 야, 이거 하나 갖고 가서, 가서 이거 먹을 거라도 좀 사 먹어라.
어, 이거는 고맙지만, 음. 빨리!
아, 아,
내일 온다니까요, 도둑이?
네. 아, 참. 뭐 하루 만에 지어달라고?
제가,
뭐, 어, 그니까 뭐 어떤 집, 어떤, 어떤 집을 지어주면 되는데,
아니! 이게 제가 비밀집이요.
비밀집?
비밀, 비밀방.
비, 아, 그러면은, 어, 어디다 지어달라고?
제 집 앞 마당.
집 앞, 아, 마당, 마당이 있어?
그럼요!
아, <laughs> 저 진짜.
제 마당이 제일 넓어요.
친구야, 그러면은, 여기다가 너네 집 주소 써놓고 나가봐.
제가
그럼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찾아갈 테니까, 거기다 너네 집 주소 쓰고 나가봐. 알겠지?
못 믿는 거 아니죠?
당연히 못 믿지. 나 좀 잘 테니까, 그 쓰고, 어, 여기다, 여기다 그냥, 어, 상자에다 넣어두고 가. 알겠지?
어, 왜 못 믿지?
당연히 못 믿지.
아, 하여튼 나 이제 피곤하니까 어, 여기서 상자 썼으면은 넣어놓고 가렴. 알겠지? 뭐 아직도 안 쓰니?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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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에이, 금 개꿀. 꼭 와야 돼요.
알겠어. 아이, 아이, 넣어놓고. 아, 이거 이 건축 자재들 그냥 팔아버릴까? 아, 아, 모르겠다. 일단 자고. 아, 가보자. 아, 주소도 내봐야지 그냥. 아, 음. 아유, 잘 잤다. 아, 꿀잠 잤네. 아, 잠깐만. 아, 맞다. 아, 어제 그 거지 친구가 집 지어달라 했는데. 아, 주소나 한번 봐볼까? 어디 사는 거야? 이 마을 최고 부자, 부잣집 엄지척? 아니, 아니, 장난! 아, 이거 장난친 거였네. 아, 아, 잠깐만. 이 마을 최고 부잣집 바로 옆이긴 한데. 에이, 설마. 그런데 그런 거지가 살리가. 그래도 혹시 모를까 한번 가볼까? 할 것도 없는데? 그래, 일단은 작업복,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다음에. 오케이. 작업복 갈아입었고. 건축 자재들 챙겨가지고. 좋아서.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좋아. 가보자고. 아우, 더워, 더워. 아, 아, 그 부잣집은 여기 놀이동산을 건너서 가야 되는데. 저 집인데? 그 내가 듣기로는 이 놀이동산도 저 부잣집에 있는 부자의 소유라고 들었는데, 어제 그 거지가 이런 놀이동산과 저런 대저택을 갖고 있다고? 아, 이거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래. 뭐야, 저거.
아씨, 언, 언제 오는 거야? 오기로 했으면서.
뭐야? 어?
응? 어, 오셨군요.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저기, 그 친구야, 여기 집. 아, 너가 여기 집주인 그거구나. 부하 같은 거구나.
여기 제 집인데.
집, 집이라고.
제 집이에요, 여기.
아이, 그, 너 여기 들어가 봐.
여기. 딱. 딱. 탁.
어? 아니, 아이고, 부자님! 어, 굽신, 굽신. 굽신, 굽신.
음.
그, 저, 그, 어제 그, 예의 없는 행동 용서해주세요. 그, 이거, 이거 어제 제가 줬던 그, 아, 부자님 이런 거 필요 없구나.
그래, 이거. 필요 없어.
아, 아, 예, 예. 그럼, 그럼 바로 집, 비밀집 어디다 지어드리면 될까요?
여기. 이 마당에다 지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우리 부자님은, 우리 거지 같은 부자님은, 저기, 저 집 안에 들어가 계십시오.
<laughs>
자.
알겠습니다. 뭐 마실 거 필요해요? 먹을 거 가져.
아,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 부자님. 우리 거지 같은 부자님은 저기 안에 들어가서 편히 누워서 쉬고 계세요. 저 금방 만들고 불러드릴게요.
어? 거지? 거지 같은? 거지 같은 부장님?
자, 그러면은 거지 부자님 좀만 기다리세요.
예.
어, 진짜 부자였잖아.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한번 이제 완전 최고의 비밀집을 만들어 볼까? 히히. 아, 다 만들었네. 저기 부자님, 부자님 나와보세요.
예.
다 만들었습니다. 금방 만들었죠?
어? 어?
자, 만들었어요.
뭐지? 음, 어디지? 안 보이는걸요?
아이, 못 찾으시겠죠? 그러니까 비밀집이죠. 비밀집 원하셨잖아요.
아, 여기 불이 생겼구나.
자, 여기 불, 네, 불 속에 바로 비밀집이 있습니다.
예? 예?
바로 이 불 속에 완전 미니, 초미니 비밀집이 있다고요.
뜨겁지 않아요?
최고의 비밀집이에요. 안에 들어가면은 근데 또 넓어진다고요. 자, 한번 제가 들어가 볼게요.
내 불 아프지 않아요?
아, 이거는 진짜 불이 아니에요. 요, 요쪽은 진짜 불인데 바로 요거.
오.
이거는 가짜 불. 들어가도 보세요.
어. 오.
불에 타지 않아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는 방법은 여기서 이제 시프트 안, 앉으면은 바로 들어가집니다. 오?
오.
오!
오. 나도!
들어와 보세요.
우와! 우와!
아, 들어오셨네. 어때요?
어, 너무 귀엽다!
제가 우리 부자님, 아, 딱 머리 색깔 보고 알았죠.
제가 노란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이제 그러면은 그, 아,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와우. 네.
아, 일단은 그 가져오세요. 보물 뭐 여기다 옮기, 옮기신다면서.
아, 맞다. 빨리 갖고 올게요.
네.
오.
오호! 오.
우후.
아, 정말 잘 만들었다니까. 나도 한 번 더 나가볼까? 호. 어허! 여기서 다시. 이야, 최고의 비밀집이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가져왔다.
아, 저, 또, 어, 들어오세요. 어, 어, 여기다가, 네, 보관하세요, 이제.
우와. 이거 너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 상자 한번 열어봐도 돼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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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야?
아, 다이아가! 아, 저기요! 아니, 이렇게 부자가 왜 거지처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아, 이건, 이게, 봐봐요.
예.
제가 부자처럼 입고 다니면, 여기 그쪽 같은 사람들이 자꾸 돈을 달라고 한단 말이죠.
그쪽 같은 사람. 저, 저요?
너무 귀찮아서 그냥 거지처럼 하고 다녀요. 가끔씩 이렇게 돈도 받고 좋다고요.
어.
먹을 것도 줘요.
와, 먹을 거. <laughs> 아니, 완전 부자.
자,
아, 어, 대박이다.
이거 엄청 마음에 들었으니까 요거 나머지 한 건 하나는 드릴게요.
네. 에? 이걸 주신다고요?
얍.
어, 예, 아, 아, 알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부탁.
이, 좋아.
예, 그러면은,
여기 제 아자, 아지트 해야지.
예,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도둑한테 털릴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음, 잘 가요.
예, 어, 가야지. 어, 집에 가자.
아, 왜 없지? 분명 부잣집 맞는데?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분명히 내가 예고장을 보내놓고 와가지고 이거 어디다 숨겨놨을 텐데 못 찾겠어. 아, 이거 내 도둑 명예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 어떡하지? 어디다 숨긴 거야? 음, 하, 이런 적은 없었는데. 괜히 예고장 괜히 해가지고 안 되겠다. 아, 이 집은 그냥 포기해야겠다. 아이, 포기.
행복하다, 행복해. 이렇게 큰 돈을 받을 줄이야. 아, 그나저나 오늘 열심히 일해서 그런가? 배가 고프네. 원래 이런 야심한 밤에는 잘 먹지 않는데 오늘은 기쁘니까 좀 먹어야겠어. 다이아 하나만 가지고 이걸로 식당 가서 왕창 시켜 먹어야지. 헤헤. 내일은 집 보러 가야지. 좋은 집으로 이사 가야지.
아유, 그래. 아, 일단은 유리를 부수고 들어간 다음에, 내가 원래 이 집은 거지 같아가지고 불쌍해서 안 털라고 했는데 내가 오늘 아무것도 도둑질을 못했으니까 여기라도 한번 털어봐야겠어. 근데 여기 집주인이 없네. 어, 상자가 여긴 없었고. 어, 그래. 저 노란 상자 쪽으로 가봐야겠다. 열어볼까? 어? 아니, 다, 아니, 내 평생 이렇게 많은 다이아 처음이야. 이거 거지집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부잣집이었잖아. 다이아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훔친 다음에 헤헤. 이제 다시 날아가 볼까? 나 이제 부자야. 헤헤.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